노란 색깔 포스트잇에 어, 시험 공부하는 모습이 정말 멋져요. 화이팅 하세요. 시험 시험 하세요. 이거 마시고 딱, 딱 있어.
심쿵.
쿠쿠쿠쿠 안녕하세요.
크크크크와.
17학번 최재원입니다.
네, 저는 19학번 고효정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두구두구 신입생 로망 깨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신입생 로망 깨기!
그 약간 교복을 벗고 약간 사복 입는 게 너무 좋아서 나 꾸미는 걸 좀 좋아하거든.
맞아?
근데 나는 그리고 또 내가 원하는 수업 이제 경영학도로서 물론 수업은 많이 안 듣긴 했지만
응.
응.
너무 좋더라고 그런 게.
그리고 특히 교양 들을 때 그런 요 풋풋함과 설렘?
어,
약간 맨 앞자리에서 열심히 공부해서 그런 것도 느끼고 장학금까지 다.
어.
그 도서관 로망이 있었어요. 뭐였냐면 창문 딱 이렇게 있고 햇볕 딱 비치고 딱 나의 이상형 선배가 공부를 하고 있는 거죠.
도서관, 어.
그럼 나는 이렇게 마주보고 앉아가지고 같이 이렇게 얼굴 보면서 공부하고 약간 이런 느낌? 이런 <laughs> 이런 로망이 조금 있었습니다.
그, 근데 실제로 도서관에 가보면 다 미어캣이야. 문 소리 나면
맞아,
다 이래. 어, 다 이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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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공부하러 온 건지 어, 놀러 온 건지 몰라. 그래서 공부는 혼자 하는 게 맞습니다.
맞아요. 혼자 하세요. <laughs> 막 과잠 같은 것도 저는 진짜 입고 싶었어요.
과장?
그러니까 막 이렇게 경희 이렇게 써져 있고 막 그 있잖아요.
아, 어.
막 Management of 막 컬리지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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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이런 거 있으면은 그게 진짜 고3 때는 너무 간절했어요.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과잠 입고 다니는 사람들 보면은 한번 이렇게 만져보고 싶고 약간 내가 저기 대학교 갈 수 있을까 이런 거 있잖아요.
그지. 아, 내가 그래서 과잠을 맞추고 이제 그 과잠을 열심히 입었었어. 3, 4월에는. 그리고 나서 이제 지금 내 과잠을 보잖아? 그럼 17학번이 박혀있잖아. 와, 이걸 어- 버릴 수도 없고 추억이라서 이걸 입을 수도 없고 옷장만 낭비하고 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어. 아, 아, 맞아.
학, 학번을 새기지 않는 걸로.
어, 맞아요.
어, 새기지 않는 걸로.
새기지 않는 걸로. 새기지 않는 걸로.
어.
어, 저는 미팅에 대한 환상도 진짜 많았어요. 제가 새내기 때 이제 막 공부를 했어요. 좀 미팅을 하면은 <laughs> 게임 막 귓속말 게임 있고 막 예, 막 동전으로 막 짝지 정하고 이런 게임 같은 거 있다.
아, 어. 귓속말 게임. 아,
그거를 하면 그렇게 설렌다.
아. 그럼 만약에 어, 난 이 사람이 마음에 안 들어.
어,
근데 이 사람이랑 짝꿍이 됐어. 그럼 그날 그냥 돈 버리는 거야, 그냥.
아, 아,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재밌게 놀고 그냥.
그냥, 그냥 나는 그날은 그냥 쥐죽은 듯이 있다가 이렇게 나오고 약간 이랬죠. 아, 그래서 약간 미팅의 로망도 있었고, 저는 사실,
아, 그거? 이거.
예, 이거, <laughs> CC가 굉장히 로망이 있었어요.
어. 아, 아.
그, 대학교를 가면은 다들 막 이뻐진다 그러고, 그리고 어, 무조건 커플을 될 수 있다.
CC.
다들 그러더라고요.
아.
넌 약간 연애에 대한 로망은 없었어? 약간 대학 오면은 전혀 없었다고?
없었어. 전혀 없었어. 응.
너 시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음,
아, 없지 아마?
현실화된 거?
현실화된 거? 과잠?
아, 과자. 어, 음, 아, 맞죠, 맞죠.
공간놀이? 이제 그 정도?
음, 그 정도.
어. 그래도 아직 우리 대학 생활은 3년이나 남았기 때문에 어, 할 수 있어.
그렇죠.
어, 할 수 있어.
그럼요. 아직 기회가 있다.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기회가 있다. 할 수 있다.
기회 있어.
어.
그 페북 같은 거 보면은 그런 짤방 많잖아.
응,
자기는 CC 하고 싶어서 학교 왔는데 뭐 맥주 500cc만 마시고 있다.
응, 어,
아, 나도 근데 술을 좀 많이 마셨거든, 1학년 때.
응,
애들 자취방에서도 많이 자고 그러니까 옷이 맨날 똑같아.
음,
속옷도 맨날 <laughs> 똑같은 거만 입고 어, 약간 그런
어, 어. 나는 교양 수업 되게 기대했다 했잖아. 아까 설레고 항상 차려입고 꾸미고 갈라 그랬는데 이게 한 달도 안 가더라고.
음.
그래서 맨날 이제 전공 때는 출지각만 재고 있고 뭐 그랬지.
깨진 환상은 되게 많죠.
어,
그런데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자취방에 대한 로망, 막 브이로그나 유튜브 같은 데 보면 자취방 꾸미기 해가지고 막 블랙 톤으로 꾸미고 아니면 화이트 톤으로 꾸미고 막 원목으로 꾸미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현실은 집에 소주병 뒹굴고 어, 쟤는 누구지 하고 있는데 알고 보니까 친구 자고 있고 막 냉장고에서 쉰내 나고 막 음식물 쓰레기는 막 썩고 있고 막 그런 게 많죠. 근데 이번에 제가 좀 부지런해져가지고 전역을 하고 약간 자취방을 이쁘게 꾸몄어요, 이번에.
어, 어.
약간 전역을 약간 기념으로 하는 약간 그렇게 자취방을 꾸몄으니까 만약에 보고 싶으시면 제 인스타로. <laughs> 영화 스물 같은 데 보면 동아리에 탁 들어가면 막 그 누구지? 그 어, 민효린 같은 선배가 막, 막 창가에 기대가지고 막 뭐 하고 있고 막 그러잖아요.
민효린. 아,
근데 실제로는 동방을 들어가면 일단 쉰내가 나. 그리고 알지도 모르는 사람이 소파에 누워서 자고 있어 막. 어 이러면서 어제 밤샜어 이러면서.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한 번씩 모르는 선배가 툭 들어와가지고 어?
일동 정지.
어 여기 우리 동아리 방인가 하고 날 쳐다보고 와요. 그럼 나도 어 여기 우리 동아리 방인데 하고 또 쳐다봐. 어, 안녕하세요. 막, 막 그래.
맞아.
선배들 그냥 다 그래. 막 그냥 어, 왔어? 이러면서 막 왔어? 이러면서 새내기야? 이러면서 거의 뭐 아저씨들도 거의 아저씨들이야 그냥 거의. 유정 선배를 막 꿈꿨는데 안 돼. 그거는 드라마야.
아,
드라마를 찍는 이유가 있어.
아, 그럼요, 그럼요.
있더라고 그냥. 어, 드라마더라고 그냥.
음. 드라마는 드라마일 뿐.
어, 현실은 다릅니다.
음, 나는 내가 수업을 안 갈 줄은 몰랐어. 근데 맨날 눈 떠보니까 지각이더라고.
아, 항상 그럴 것 같아. 이제 우리 동아리 1일 오프 할 때 이제 같이 한 잔씩 하다 보니까 이제 술을 다섯 병이나 마신 거지.
한 잔, 두 잔. 응.
눈 뜨니까 친구 자취방 천장이 보이더라고.
어.
와 이러고 있는데 친구가 뭐 동영상 하나 보여주더라고. 술집 같은 거 홍보하려고 이거 있잖아요. 이거 물 풍선 같은 거.
어.
근데 그거를 갑자기 너 뭐야? 하면서 막 발로 차고 <laughs> 그리고 이제 토를 하는데 으 이러면서 토하는 영상이 있더라고.
어. 아, 토도하셨어. 음.
참 쉽지 않은 경험이었어. 너는 술 먹고 실수 그런 거
난 실수 안 해. 정신 차리고 먹거든.
관상이 관상이 실수 많이 하게 생긴 관상인데
아니, 나는, 나는 정신줄을 꽉 붙들고 먹기 때문에 그런 거 없어.
나는 내가 술을 그렇게 잘 못 마시는지 몰랐어. 맨날 술자리만 갔다가 눈을 뜨면 항상 집이었어. 가끔은 막 집 현관 계단에서 막 잠깐 졸다 들어가고 막 샤워하다가 막 자고 막, 막 그런 적도 있고.
새내기 여러분, 이제 개강이 연기돼서 심란하시겠지만,
꽃피는 봄이 오면 개강도 함께 찾아오기 때문에 이제 저희와 함께 밥도 같이 먹고 알찬 신입생 생활 만들어 드릴 테니까 재밌는 한 해 같이 보냅시다.
어, 선배들이 이런 말 잘 할 거예요. 1학기, 아니, 1학년 때는 그냥 놀아도 된다. 학점 별로 신경 안 써도 된다. 이런 말 하는데, <laughs> 여러분들 꼭 챙기세요. <laughs> 꼭 챙겨야 합니다.
그, 그거 다 거짓말이야.
아니, 아니, 진짜 챙겨야 돼요. 학점은 챙겨야 돼요.
근데 내가 산 증인이잖아. 1학, 1학년 때 놀았다가 지금 다시 1학년을 하는 것 같아.
아, 그렇죠, 그렇죠.
어, 나이든 1학년 하는 것 같으니까 놀 땐 노세요.
그렇죠.
그리고 또 노세요. 난 공부할 테니까. 자극 좀 되나?
열심히 노세요. 그만!
쿠바!
쿠바.
쿠바. 여보세요?
여보세요? 하늘아, 구독했어?
아, 당연하지.
온, 온이 언니, 온이.
아, 온유는 구독했대?
나도 했어.
아, 했대. 아, 그러면 그 알림 설정이랑 좋아요도 부탁해. 어?
여러분도?
하셨나요?